안녕하세요. 메가잡스터디의 이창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기소개서에 소제목을 넣고 싶을 때, 꼭 넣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을 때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이 소제목을 구상을 하고 써야 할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작성해야 되는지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를 좀 드리고 싶은 거죠. 첫 번째, 자기소개서의 소제목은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돼요. 추상적인 표현은 가능한 한 피하셔야 됩니다. 특히 어설픈 비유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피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이제 자소서 심사를 많이 해봤지만 소제목에 이제 딱 읽었을 때, 아, 이게 좀 비유가 좀 안 맞는다라고 느껴지면 그 뒤에 나오는 글에 기대를 별로 안 하게 됩니다. 사람인 이상 어쩔 수 없죠. 물론 예를 들면 가게를 가고 식당을 가는데 간판이 너무 이제 정말 음식을 너무 먹기 싫게 생겼어요. 가-, 간판이. 그럼 안 가잖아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갔을 때 굉장히 음식이 맛있는 경우도 있긴 하겠죠. 그렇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적다라는 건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자소서에서 소제목은 사람을 이 글에 좀 몰입시키는 역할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설픈 비유는 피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재무팀의 기계처럼 정확한 나, 아니면 숫자를 요리하는 셰프, 밝게 빛나는 북극성 같은 사람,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인 라면 같은 사람입니다. 뭐 예전에는 정말 좀 더 유치하게 무슨 뭐 자신의 몸을 불태우는 뭐 초가 되겠습니다. 어우, 이게 참 지금 들으셔도 이게 아닌 것 같다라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비유를 하시려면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냥 비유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하고 싶은, 강조하고 싶은 내용을 그냥 짧게 쓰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는 소제목은 서술형으로 쓰시면은 조금 제 생각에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위에 질문이 대부분 서술형으로 나오잖아요. 그 밑에 근데 또 서술형이 나온다? 이거는 중복이라서 읽는 사람이 조금 답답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소제목을 왜 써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내가 상대방에게 주장하고 싶은 내용을 강조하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짧고 굵게 강력하게 써야죠. 어떻게 보면 약간 카피같이, 광고 카피같이. 그렇기 때문에 서술형으로 쓰시지 말고 그냥 단어를 이용한 짧은 단문, 뭐 문장은 당연히 서술형이 아니니까 완성형이 필요가 없죠. 그렇게 좀 광고 카피같이 쓰신다. 이제 전 그렇게 생각하고 소제목을 쓰시면 좋겠어요. 무슨 자격증을 보유한 나, 몇, 몇 건의 뭐 판매를 성사시킨 나, 뭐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게 훨씬 유리, 유리한 거죠. 왜냐하면 신뢰가 되는 구체적인 사실이 바탕이 됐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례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좀 찾아보고 싶으실 텐데, 뭐 다른 사람이 쓴 자소서 사례를 찾아보시는 거는 좀 비효율적일 거예요. 찾기도 힘들고, 또 나랑 그 사람이 같은 직군을 하는지 뭐 스펙이 비슷한지 아무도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것보다는 차라리 이제 신문 기사나 뭐 잡지나 이런 글, 블로그도 꽤 괜찮습니다. 그 블로그나 뭐 요즘 글 많이 올리는 뭐 브런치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그러니까 제목이 좀 눈에 확 끌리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류의 제목, 그런 류의 제목을 어떤 식으로 쓰고, 이 사람이 이 제목을 이렇게 쓰고 글을 이렇게 써서 썼다. 그래서 딱 읽어보니까 어, 굉장히 잘 썼다. 이런 거는 나쁘지 않고 참고할 만한 거죠. 결국에 이 글의 내용이 있으니까. 내가 소제목을 조금 남들과 다르게 차별화되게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 좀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는데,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소위 말하는 이제 어그로라고 하잖아요. 너무 이제 좀 드러내고 싶어서 강력하게 신문 기사 같은 거를 봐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제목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너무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자극적이거나 그런 내용은 좀 이제 피하시는 게 좋죠. 지구상의 유일한 한국 무슨 대학에서 뭐 유일한 재경팀의 뭐 이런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제가 말하면서도 좀 오글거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참고, 그러니까 좀 잘 쓴 글, 잘 쓴 이제 포스팅 해놓은 그런 블로그나 이제 이런 거 브런치나 이런 거를 좀 참고를 하셔서, 아, 제목을 이런 식으로 짓는 게 좋겠다, 뭐 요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블로그에도 글을 쓰고 이제 신문 같은 데도 글을 쓰는데, 저도 이제 제목 같은 거를 조금 이제 잘 짓고 싶다라고 하면 뭐 이런저런 책을 많이 찾아봅니다. 뭐 카피라이터 책도 꽤나 많이 보는 편이니까 여러분도 그런 이제 카피 관련된 책을 읽어보시는 것도 소제목을 작성하시는데 꽤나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소제목을 이제 쓰실 때, 아, 나 도저히 어렵다, 너무 어렵다, 뭐 근데 써야겠다 꼭, 나는 도저히 어려운데 써야겠다. 만약에 그렇다면 경험을 압축해서 쓰기 힘든 거잖아요. 글 자체가 쓰기 어렵다고 하시니까. 그러면은 자격증이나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 보유 기술 같은 거를 그냥 쓰셔도 무관해요, 솔직히. 근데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그렇게 남들에게 확실하게 존재감을 드러낼 만큼의 자격증이나 보유 기술을 가지신 분은 아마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이제 참고만 하시고, 이렇게 이제 오늘 말씀드린 대로 자기소개서의 소제목을 이제 어떤 식으로 쓰느냐, 이제 어설프게 비유하지 마시고 짧게 강력하게 광고 카피처럼 쓰시고, 이제 기사나 이런 거를 다른 글을 참고하시는데 강조를 너무 하고 싶어서 좀 너무 차별화를 시키고 싶어서 잘못하면 이제 어그로 끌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건 조심하시고, 이제 그런 내용을 참고를 하셔서 소제목을 잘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잘 쓴 소제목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자소서를 읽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 이 사람 되게 글을 깔끔하게 썼다라는 느낌을 받게 하거든요. 내용도 잘 어울리고. 근데 그거는 잘 됐을 때, 소제목을 제대로 잘 적었을 때, 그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소제목을 쓰든 안 쓰든 그건 이제 본인의 자유의지에 따른 거겠지만 잘 쓰셔야 된다는 거. 잘못 쓰면 역효과 날 수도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